어우, 안녕하세요.
네.
어, 악산밸리 페스티벌에 티셔츠를 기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그 티셔츠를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되셨나요?
아, 6년 전에 제가 외국에서 공부를 끝나고 왔습니다. 큰 마음을 먹고 제가 태어난 한국에서 새로운 아트 비즈니스를 꿈꾸자 콜라보 티셔츠를 제작했어요.
근데 이렇게 티셔츠가 많이 남았는데 어떻게 남게 됐죠?
아직 준비되지 않은 시장으로 밝혀졌고요. 그때 빚으로 약 7년간 한국에 머물게 됐습니다.
어, 악산밸리 티셔츠가 나오신다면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네. 한국에서 평생 살고 싶네요.
<laughs>
전혀 발전하지 않고, 예, 그 자리에서.
네. 네.
많이 파세요.
<laughs> 들어가세요. 안녕하세요.
왜?
안녕.
아, 이걸로 찍는 거야?
어. <laughs>
아,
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실크 스크린 과정을 좀 알려주세요.
일단 실크 스크린을 하려면 실크 틀이 있어야겠죠. 실크 틀이랑 실크 천. 실크 천을 이렇게 물에 담가놔야 돼요. 그러면은 그냥 하셔도 되고.
테이핑은 왜 하는 거예요?
테이핑을 안 하면은 이게 물이 <clears throat> 실크 스크린 하면서 계속 물을 써야 되거든요.
아, 나무가 뿌나요?
그래서 물을 사용해서 건조시키고 다시 물 묻히고 건조시키고 하면서 나무틀이 자주 휘어요.
음,
그리고 일단 실크 이제 <clears throat> 천을 놓고 틀에다가 혹시 캔버스 짜보신 분은 알겠지만 캔버스 짜는 과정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
음.
물을 뿌려
이렇게 가운
네, 번거로우니까.
좋겠다. 그리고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가지고 형광액을 아까 발라놨는데 샤를 짠 거에 이제 그거를 빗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뚫어내는 과정이에요.
표정이 안 좋으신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?
휴, 힘드네요. 연애 참. <laughs> 아니야, 이러면서 뭔가 끝났어요. 보이지?
오, 대박.